서울역을 출발하여 부산역까지 가는 부산행 KTX 73 열차입니다. 고맙습니다.
부산 택시가 좀 빨리 다니는 걸로 유명해.
그 금천구청. 금천구청.
그럴 필요 있어.
음.
아, 맞네.
오, 비주얼 돌았.
호트 정확도래.
대박. Good?
응.
오! <laughs> 나긴 하네. 딱 시장이니까 끝나간다.
대박.
튀김 처음 봐?
오늘 처음 보긴 해요.
아, 그래? 등장 가능?
<laughs> 네.
오, 그래?
저 좋아해요.
귀엽네.
그래서 그 뒤로 한번 덴포 다니는 아, 여기 그 뭐라 그러지?
토실토실.
인플루언서.
미안, 좀 뒤로 갈게.
네.
<laughs> 브이로그 지망생이어가지고.
이걸
뭐 딱이다, 야. 더 뒤로 갈게.
심지어 여기 블루리본이야. 유튜버 호소.
됐다, 이 정도면.
튀김 맛있고 야채튀김도 맛있고.
다 맛있네?
아, 진짜 맛있어.
와우.
와, 오징어튀김 내가 먹고 싶다. 이건 뭐예요?
고구마?
빵튀김.
아니, 새우?
야, 고추, 고추. 반론이 고추.
아, 나 이거. <laughs> 이상한데? 야,
너무 오랜만. 너무 오래돼.
왜요?
아, 호떡집 있길래. 아, 먹으려 했는데.
<laughs> 방금 밥 먹고 나왔는데. 찐빵 구경?
응.
구경만 되겠어요?
저 먹으려고 그랬어요, 언니. 아, 진짜?
만찐 두빵. 나는 떡볶이 먹고 싶은데.
어, 먹지. 이게 더 적어요. 여기도 적은 거 있는데? 조그마한 거 있어. 아, 저기 있어. 너도 하나 먹어야 돼.
하나만 먹어볼래.
어, 하나. 내가 낼게, 내가.
설레요?
아, 설레.
<laughs> 미야옹. 미야옹.
그래. 길빵.
길빵이 맛있지.
하나씩?
아, 고. <laughs> 하나씩.
오, 연기나.
와우.
이거 안 따도 돼?
안 뜨겁겠어요? <laughs> 기영이 바나나처럼 먹어야 돼.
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너무 뜨거운데? 언니 안 뜨거워요?
음.
아니.
속에는 그렇게 안 뜨거워. 겉에만 뜨거워.
아니.
그냥 데핀 거야.
저거 건조기 시트가 손에서 냄새가 안 빠져서 지금 방금 촉했는데 그 맛이 나.
<laughs>
미치겠네.
어부밤. 나도 어부바 하고 싶다. 너도 염분 잡으려고 우유 먹는 거야?
두유요? 저는 아침에 쉐이크를 타 먹는답니다.
그 어쩐지 그래 여기 봐줘야지. 언니 여기 왜 안 보나 했어요.
나의 모닝빵.
아, 그렇습니까?
네.
아이고, 김영재. 포스터 김영재. 그죠? 김영재 맞나?
손연재.
김연아랑 섞으셨네.
죄송합니다.
어쨌든 그런 예술.
얘 무용에 왜 축구 학교 있지? <laughs> 여기 축구 선수였잖아요.
7,400원 결제해드리겠습니다. 공기 하나 드릴게요.
아니요.
아, 이다상이랑 상?
응. 응? 왜 이다상? 나 이름 이다송. 근데 언니 인스타 이름 이다상. 병원에 아니 약국에서도 1년에 한 번씩 먹으라고.
근데
나 태어나서 먹은 적 한 번도 없는데.
나도 없었어. 근데 갑자기 구충제 먹으라고 해서 엥?
언니 구충제 안 먹은 지 좀 오래됐나 봐요.
이 정도면 사람 한 명 사는 거야.
어.
빡치게 하는 거야.
<laughs>
뭐야 이게?
아니 컷 때문에 아니 다른 사람들은 눈이 근데 입은 왜 벌어지는 거야?
보이던데 왜 난 눈이 안 다시 한번 해봐요. 되게 잘 나왔어. 그러고 있을 때. 슉슉. 약간 좀 씹을거리?
씹을거리?
뭔가 조금 너희 집에 먹을 거 있냐?
과일 있어.
말고는?
잘 모르겠는데. 딱히?
너 먹고 싶은 건 없지? 배부르니까.
아니 배부르진 않은데 딱히 뭘 먹고 싶다고. 와.
어 뭐야, 모찌 리도후다.
<laughs> 너 못 친잖아.
모찌 리도후.
두유, 녹차.
Girls night party time. 오, 진빔 냄새. 괜찮아 이 정도면?
아직이야.
마시고 가서 이거 샀어.
야! 몰라. 애니메이션 좋아하냐?
뭐지?
애니메이션 볼래? 체인소맨 볼까? 대중맛.
이거 뭐야?